반갑습니다. 2022년 7월 31일 현재 시간 9시 41분입니다. 잠시 나왔습니다. 잠시. 예, 잠시 나왔고, 다른 건 방송을 찍었는데, 다른 거는 직원들이 찍을 수가 있는데, 못 찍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이 바로 조건 검색식이라서 이거는 직원들도 모르거든요. 예, 직원들도 모르기 때문에 이 방식이라든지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다른 직원한테 찍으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것만 찍고, 이 성적이 오늘 또 안 나왔으면 제가 안 찍을 텐데, 또 성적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루 넘어가 버리면 그거에 대해서 묻혀버리기 때문에 잠시 물건 좀 가지러 온 휴대폰을 모르고 놔놓고 와가지고, 예, 휴대폰 가지러 올 겸 다시 찍었습니다. 자, 7월 29일입니다. 7월 29일이고 두 종목이 잡혔습니다. 동국 S&C 그리고 신화인터텍. 자, 신화인터텍이 또 잡혔고요. 자, 보시면 체결 가격이 얼마냐면요. 동국 S&C는 6,860원, 그리고 신화인터텍은 5,620원이죠. 5,620원. 얼굴이 반쪽이 됐습니다. 얼굴이. 수염도 못 잘라가지고. 네, 그렇게 돼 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검색식은 저희 직원들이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찍는 겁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또 안 찍으면 또 이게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자, 검색식이 뭐냐면 키움에서 캐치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져 있고요. 그 캐치 프로그램에 제가 만든 검색식을 대입을 시켜서 매수 매도가 전자동으로 되게끔 세팅을 다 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검색식이 현재 쓰고 있는 버전이 S7이에요. S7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이 검색식이라는 거는 일반 사람들이 만들 때 종목이 보통 한 20개 이상은 뜰 거예요. 아무리 작게 해도 10개 이상은 뜰 겁니다. 근데 검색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모든 조건이 맞아 떨어졌을 때 종목이 탁 튀어나오는데, 이 종목이 많이 튀어나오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서 또 뭘 잡아야 될지 또 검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별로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만든 이 검색식은 뜨기만 뜨면 거기에 뜨는 종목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거를 이제 나사처럼 많이 쪼여놨다고 저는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S7이 이제 안전성을 기반으로 많이 쪼아놓다 보니 장이 그러니까 하락장일 때는 종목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종목이 좀 작게 나오는 거죠. 작게. 예, 그래서 지금 현재 검색식을 하나 더 드리고 있어요. S9라고 할게요. S9. 이 S9를 탑재를 해드리는데 두 개를 드리는 거죠. 이거는 지금처럼 하락장, 그리고 이거는 상승장이 쓰면 돼요. 자, 제가 원래는 이 S7 다음에 K 시리즈로 가려고 했어요. 제가 올해 초부터 농담이 아니고 저희 회원들한테 다 이야기했어요. 올해 초부터 K1을 갈 거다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10일을 맞고 10일을 연속 맞고 그 다음 또 3일을 연속 틀리고 막 이래요. 막. 그리고 최근에 5, 6월달 7월달 하락장에는 K가 또 안 맞아. 오히려 S가 더 나아. 그래서 저는 정말 100% 완벽한 순도가 완전 완벽한 딱 하나만 드리려고 저는 그 모토가 4년 전부터 제 영상에 다 찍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결론을 내린 거는 그게 아니다. 차라리 장에 맞는 검색식을 둘 다 좋으니까 장에 맞는 검색식을 그냥 드리자. 상승장일 때는 S7이 최고고, 하락장일 때, 지금처럼 보합장일 때는, 자, 상승장이 뭡니까? 자, 코로나 걸렸지만, 자, 상승장일 때는 주가 지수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코스피, 코스닥이. 하락장은 뭡니까? 이거 반대지 않습니까? 그냥 반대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승장일 때는 S7을 쓰시면 되고요. 이런 하락장일 때, 누가 봐도 하락장이고 보합장일 때는 S9를 쓰시면 돼요. 저는 이거를 K로 전부 다 통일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에 대한 교집합을 찾으려고 하니, 이거에 대한 교집합, 이 제일 좋은 부분, 이거를 찾으려고 하니 안 나온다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진짜 그 노력 여러분들이 아시면 눈물이 날 정도입니다. 근데 <coughs> <coughs> 일주일은 좋고 일주일은 또 안 좋고 막 이래요. 그래서 차라리 상승장일 때 제일 좋은 S7을 쓰시고 하락장일 때 보합장일 때는 이 S9를 쓰시면 돼요. S9. 자, 그래서 지금 회원님들한테 업그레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2247-9542로 연락 주시면 돼요. 검색식 쓰시는 분들만 연락 주시면 돼요. 자, 검색식 대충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요. 자, 말 그대로 이거는 S9로 한 겁니다. S9로. 자, 동국 S&C 얼마까지 갔습니까? 충분히 먹고 주리가 남았습니다. 7240원까지 갔어요. 먹고 충분히 주리가 남은 거죠. 예. 근데 S7은 안 떴어요. 29일날. 그리고 신화인터텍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얼마까지 갔습니까? 5880원까지 갔어요. 충분히 수익 내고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락장과 상승장 번갈아 가면서 한 원투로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 상승장일 때는 S7, 하락장일 때는 S9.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하나 더 넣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으로 정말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 거니까요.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거밖에 생각 안 하는, 저는 어떻게 하면 승률을 더 올릴까 이거밖에 생각 안 하는 놈이기 때문에, 미친 놈이기 때문에 검색식에 <coughs> 제가 결론 하는 거는 정말 두 가지를 동시에 병행해서 쓰는 게 제일 좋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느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카페에 잘 올리시는 분들 먼저 위주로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드리고 있다고. 자, 세로이님 먹었죠. 다 먹었습니다. 86만원, 85만원. 자, 검색식은요, 정말 초보자든 고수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회원님이 직접 돌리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컴퓨터가 돌아가는 거고요. 스타트만 돌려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세로이님 다 먹었죠. 그리고 수익조아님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자, 다 먹었습니다. 동구 S&C 신화인터텍 전부 다 먹었어요. 자, 그리고 자, 한종목님. 자, 이런 분들 한 종목씩만 하는 분들이죠. 31만 5천원. 그리고 존버 영웅님 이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콜라님 64만 7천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호호마마님 이분도 마찬가지죠. 두 종목 다 먹었죠. 전부 다 캐치입니다. 캐치만 돌려놓으시면 돼요. 예, 캐치만 돌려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갤럭시님 마찬가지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최 부장이 이제 업데이트를 해줬네요. 자, 그리고 블루레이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익 내셨고요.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전화무정님, 자, 마찬가지입니다. 동국 S&C, 신화인터텍, 뭐 이런 식으로 이 검색식은 저밖에 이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이 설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잠시 나와서 휴대폰을 놔놓고 가가지고 지갑하고 휴대폰 놔놓고 가서 그거 가져온 김에 지금 검색식 금요일날 있었던 거 찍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고요. 이 검색식을 정말 나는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평생 그냥 돌려서 그냥 안전빵으로 9시 전에 스타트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 주시면 이 검색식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세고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돌리기만 돌려놓으면 돼요. 할아버지도 할 수 있고 할머니도 할 수 있고요. 정말 주식에 뭣도 모르는 분도 스타트만 눌러놓으면 돼요. 너무너무 편한 겁니다. 단점은 키움증권밖에 안 되는 거고요. 다른 증권사도 만들 수는 있는데 제가 머리가 아파서 못 만들겠고, 키움증권에 만들어 놓은 거 제가 검색식을 넣어 드리니까 그대로 쓰기만 쓰시면 됩니다. 이거는요, 제가 진짜 10년 가까이 연구한 걸 여러분들 그냥 그 답안지를 그냥 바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런 건 없다. 저는 다시 한번 아주 강력하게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coughs> 거의 5년, 거의 4년 가까이 제가 영상을 <coughs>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 검색식이 정말 뭔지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정말 빠르게 이걸 하실 수밖에 없다. 정말 정말 좋은 거다. 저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식은요, 아무나 쓸 수 있는데 정말 이 검색식에 대해서 뭔지 아시는 분, 가치가 뭔지 아시는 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을 뽑는 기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두 가지 결론을 저는 내렸기 때문에 검색식 쓰시는 분들 꼭 보시고 그래 됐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업데이트 안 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1대1 톡으로 주든 뭘 주든 꼭 연락 주시면 되고, 상담 받으실 분들은 010 8260 9542로 저에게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예, 이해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저처럼 까불랑거리다가 건강 뭐 까불랑거리다가 한 방에 훅 갑니다. 이번에. 와, 난 진짜 막 태어나서 이래 아픈 게 처음이야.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제가 휴대폰하고 지갑을 나눠 와가지고 차 들어온 김에 금요일날 성적을 보고 찍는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검색식 회원들은 꼭 보셔야 됩니다. 고맙습니다.